박쌤입니다. 자, 오늘은 64페이지 C 만점 도전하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418번부터 봅시다. 자, 다음 그림의 수직선에서 두 무리수 루트 2와 루트 3에 대응하는 점을 각각 AB라고 하고 AB의 중점을 M, AM의 중점을 N. 중점은 어떻게 구하죠? 양쪽에 있는 수를 더해서 2로 나눠주면 중점이 생기게 되죠. 그렇다면 M이라고 하는 거는 쉽겠다. 어떻게? 루트 2에다가 루트 3을 더해서 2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지? 그러면 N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 A와 M의 중점이잖아. 그럼 A와 M을 더해서 2로 나눠주는데 분모에 넣지 말고 앞에 2분의 1 곱해줘도 상관이 없겠다 소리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간단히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자, 일단 2분의 1 그냥 두시고 괄호 안에 통분합니다. 그럼 2루트 2 플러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분모 계산하면 곱하면 4 되죠. 2는 4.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하면 3루트 2 더하기 루트 3 해서 답은 5번 요렇게. C 단계인데 조금 쉽다. 그죠? 자, 419번 갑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과 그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도로망이 있다. P에서 Q까지 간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적으로 지금 대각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만약 길이 있다고 칩시다. 자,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가는데 요렇게 요렇게 가는 것보다 어떻게 가는 게 더 간단해요? 질러 갈 수 있으면 질러 가는 게 더 짧은 거리라는 거죠. 그렇다면 옆에 있는 지도에서 우리가 대각선이 있다면 무조건 대각선을 이용해서 건너가겠다. 그까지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사실. 그래서 P라는 점에서 Q로 갈 때 대각선이 있지만 이건 이렇게 갔다가 다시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러니까 대각선 있는 걸 다 쓴다면, 그죠? 요 길로 갔다가 대각선 타고 내려와서 또 대각선을 탄다. 대각선이 있다면 두 개를 탈 수 있으면 제일 짧은 길이가 될 거라는 거죠. 즉 최단거리. 그렇다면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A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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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죠. 그렇다면 A가 4번이니까 4A에 해당이 돼. 그 다음에 대각선 갑니다. 대각선은 요변 길이가 얼마냐 했더니 요만큼은 A가 두 개죠. 2A죠. 요만큼도 2A에 해당이 돼. 맞지? 그럼 요 직각 삼각형에서 생각을 했을 때 요변 길이는 여기까지 뺄게요. 루트 나머지 두 변을 제곱해서 더하여라. 4a 제곱 더하기 4a 제곱에 해당이 돼. 그렇다면 루트 8a 제곱이니까 루트 8은 2루트 2로 하고 a제곱은 a로 나올 거라 소리지. 그래서 2루트 2a가 돼. 그지? 그 다음에 요 대각선도 요 작은 삼각형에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루트 나머지 두 변을 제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루트 2a 제곱 루트 2a에 해당이 돼. 그래서 루트 2a가 되죠. 그러면 4 플러스 3루트 2a까지 해서 우리가 최단거리 구할 수 있으면 돼요. 맞죠? 자, 420번 연립방정식의 해가 PQ라고 했을 때, 자, 뭐 해를 가지고 더하고 빼서 우리가 그 값을 구하여라 해놨다. 그죠? 해를 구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지? 하나의 문자를 소거한다. 그런데 소거할 때 부호가 다른 것을 소거하는 게 편하고, 그 다음에 y의 계수를 똑같이 맞춰주면 되니까 위의 식에는 루트 2를 곱하고 밑에 식에는 루트 5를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까지 해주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위의 식을 기역이라 하고 밑에 식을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역식에다가 루트 2를 곱하고 니은식에다가 루트 5를 곱하여 부호가 다르니까 더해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